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지구촌 선거 이야기.
별별 선거 랭킹 up and down.
Up and down! 우! 반갑습니다. 개그맨 박준형입니다.
안녕하세요, 정경미입니다.
오, 정경미 씨하고 함께 전 세계 선거 관리에 대한 또 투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은요, 어, 첫 주제가 바로 톡톡 튀는 별별 투표 용지입니다.
어. 어떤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지요 기대가 되는데 오 위부터 출발합니다. 경미 씨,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투표하죠?
네. 우리나라는요, 들어가가지고 처음에 주민등록증으로 딱 한 다음에 투표용지 받아서 음.
음. 그렇지.
들어갑니다. 그 안에 들어가면 엄청 떨리죠. 그런 다음에 거기 있는 도장을 꼭 찍어요. 어, 그러면 나와.
그렇습니다.
또 누가 볼까 봐 막 이래.
근데 또 이것도 여기 금에 닿을까 봐.
<laughs> 맞아.
어? 야, 이거 내가 금에 닿아서 내 표 이거 이거 해가지고 무효표 되면 어떻게 해서 잘 찍죠.
진짜 소중한 한 표예요. 예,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런데 프랑스는 다릅니다.
음.
일명 선택 투입식 투표를 하는데요. 투표용지 한 장에 후보자 한 명의 이름이 적혀 있는 방식입니다.
그러면은 후보자들의 이름이 적힌 종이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지지하는 후보의 투표용지를 선택해서 준비된 종이 봉투에 담고 투표함에 넣습니다. 투표용지도 후보자의 수만큼 나오게 됩니다. 만약 후보자가 열 명이면 열 장의 투표지가 있는 거죠. 자, 프랑스엔 우리와는 다른 또 다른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투표함입니다.
음.
프랑스는 오래전부터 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그 제작하는 이 투명 투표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gasps>
속 보이는 투표함. 우리는 이렇게 약간 이렇게
우린 안 보이잖아.
아니지, 우리는 이쪽은 안 보이고 앞쪽으로는 또 보이고 그렇게 돼 있지 않나?
우리 안 보이지 않아요? 어. 뭐야?
그렇죠. 우리는 안 보이죠.
프랑스에서 왔어요?
아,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나는 이쪽은 보인 줄 알았어.
아, 아, 우리가 못 보는 쪽은 보이는 줄 알았어.
어, 어, 그러니까 나는 요렇게 요렇게는 안 보이고 요렇게 뒤는 보이는 줄 알았는데, 아, 그게 아니네요.
어.
어쨌든 투표함에는 특별한 장치가 있는데 입구 옆에 위치한 작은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투표용지를 넣을 수 있는 틈이 열립니다. 틈이.
아하.
이 틈에는 한 번에 한 장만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와.
자동으로 투표자 수를 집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만약 뭐 이백오십팔 명이 투표를 했다.
네.
그러면 이미 이 투표함에 딱 들어와 있어요. 지금 이백오십팔 명이 여기 들어와 있다. 어.
그러면 다 했네?
뭐, 뭐 이렇게 딱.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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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합니다.
어. 저거는 신문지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우리 지금 투표 용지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이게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어?
이게 전지급이에요, 종이가.
저거 우리 옛날에 이거 학력고사 나중에 그 점수에 맞춰서 대학 갈 수 있는 표랑 비슷하게 사이즈가 이만하네.
예. 이 투표 용지가 풍차와 튤립의 나라, 네덜란드입니다.
아.
이렇게 투표 용지가 큰 이유가 있습니다. 개방형 비례대표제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인데,
와. 개방형 비례대표제가 뭘까요?
네, 이게 지지하는 정당에 기표하는 동시에 자신이 선호하는 인물에 투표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인데 네덜란드가 대표적이에요.
네.
그러니까 투표용지에 유권자의 선택을 바라는 정당, 후보 명단이 모두 낱낱이 다 이만하게 전직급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이만하게.
전국 단일 선거구.
선거구가 하나야?
그렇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천십칠 년에 선거에서는요, 스물여덟 개의 정당에 후보자가 천백십육 명이었던 거야. 근데 그게 안에 다 들어가 있었던 거예요. 야, 이거를 시간을 좀 많이 줘야 되겠다, 그쵸?
그럼 들어가가지고 이제 한 명씩, 한 명씩 읽어보는 것도.
그쵸? 한 번 한 번 다 본 다음에 한 명을 선택해서 빨간 색연필로 이렇게 색칠을 하면 돼.
그럼 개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이제 선거가 끝나고, 어, 개표가 진행될 때는요, 넓은 체육관. 우리나라도 넓은 체육관 사는 데가 있잖아요.
체육관에서 하잖아.
근데 더 넓은 <laughs> 체육관에서 선거관리원들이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체크 체크 이렇게 확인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많이 하잖아. 예. 수백만 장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천천히 진행이 되는데 최종 결과가 나오기까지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리게 되겠죠.
아하. 결과 발표까지 한 이, 삼 일 걸릴 것 같아.
어떻게 알았어? 삼 일 후에 나와요. 지금도 우리가 화면에 봤지만 한 장 한 장 다 펼쳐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와, 지금 저렇게 보는 거야? 그럼 우리가 좀 많이 낫지 않나요? 신속하고 딱 하루 지나가면 딱 어, 당선 유력 빡 나오고
근데 이제 뭐 그 나라의 이유가 다 있겠죠. 그렇게 하는 이유들이. 예, 있겠죠.
있겠죠? 삥땅 뽕똥 뽀로롱 또르르 굴러가는 이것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뭐야? 뭐 이게 구슬인데요?
유리구슬입니다. 그렇습니다. 감비아에서는 유리구슬이 투표용지의 역할을 대신합니다.
와, 진짜 신기합니다. 이러면 약간 그 뭐 전통적인 건가요, 이게? 구슬이 좀 탐나는데?
감비아의 높은 문맹률 때문에 글을 모르는 분들이 많아서 천구백육십 년대 사표가 생기는 걸 막기 위해서 도입된 방식인데요. 투표를 시작하기 전 투표 사무원들은 투표용 드럼통을 바깥에 갖고 나가서요. 줄을 선 유권자들에게 드럼통이 비어있다는 것을 확인시켜줍니다.
아, 아무것도 없다는 거?
예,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기표소에는 후보자 수와 같은 개수의 드럼통이 준비되어 있는데 아, 유권자는 투표용 구슬 한 개를 받고요. 기표소로 들어가서 원하는 후보자의 드럼통에 구슬을 넣는 방식입니다.
이러면은 또 이런 우리는 또 그런 생각할 것 같아.
음.
나중에 이렇게 들고 나가면서 아, 누가 됐다 <laughs> 이런 거.
무게를 딱 보고 드럼통, 음, 이 사람이군.
무게를 딱 어, 어, 나도 사람인지라. <laughs> 그리고 안 된 사람은
이렇게 그 나가면서 혹시 후보자 이렇게 있으면
<laughs> 에이, 그러면 안 되지.
아니, 그니까, 그니까 이게 무거우니까
아니, 그러니까 두 명이 이렇게 들고 나가면 한 명 묵지가 어, 어, 이렇게 나가고 한 명.
한 명이 막 한 명이 이제 한 손으로 들고 나가면 아, 그거 안 됐구나, 가볍구나. 막 무거우면은 막, 막 저 사람이다.
어, 네. 근데 이게 또 이유가 문맹률 때문이라고 하니까 또, 아, 이게 또 배려하는 또 측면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고, 예. 그러네요.
이 투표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어랏?
에?
인쇄가 안 됐나요?
아, 투표용지에 빈칸이 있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쓰거나 그리거나 해야 되는 거나요?
그렇죠.
예.
이것은 일본의 이야기인데 유권자가 자신이 투표할 투표자의 이름을 직접 적어서 내는 방식입니다.
이름을 쓰는 거네.
그렇지.
근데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큰 준영이 작은 준영이 뭐 이렇게 하면 A, B로 하나?
어, 그런 거하고. 근데 동명이인일 경우에는 나이까지 적어야 되는 거야. 유효표입니다.
정경미 팔십 이렇게 써야 되나요, 그러면?
정경미 마흔넷. <laughs> 실제로 이천이십 년 일본 보궐선거에서 타나카 켄이라는 후보가 두 명이 있었어요.
어.
근데 옆에 나이를 적어서 두 사람을 구분했다고 합니다.
아, 이름 쓰다가 틀리면 어떡하나요? 지우개로 지우나요?
아니에요. 지우개를 사용할 수 없어요.
어?
다만 조금 틀리거나 잘못 써도 누구를 지지하는지 식별이 가능한 정도면 유효표로 인정을 하는데, 예컨대 별명이 널리 알려진 후보의 경우에는요, 별명을 인정해주기도 한답니다.
아하. 갈갈이라고 써도 제표로 온다는 거예요.
다 갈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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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갈이.
그리고 만약에 앞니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예요. 튀어나온 놈 이런 거 다 된다는 거예요.
나는 그러면은 나 국, 국민요정?
무가리 이런 거 다 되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이건 아니야?
국민요정은 뭐 포레버 정경미, 윤형빈 바보 이러면
후보자의 성은 제대로 그만해 진짜. 후보자의 성은 제대로 썼는데 이름 대신에 별명인 수염인 희게, 수염을 쓴 것이 인정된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 이거 왜 나카무라 히게 그러면 인정인 거야.
와.
그게 되게 가까운 나라라고 생각했는데 어, 새롭네요.
근데 그 후보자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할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좀 자세히 볼 것 같습니다.
관심 있게. 근데 이제 이거에 대해서 내가 볼 때는 다툼의 여지가 있는 거지.
어.
어? 갈갈이가 있는데 저쪽에서 앞니가 튀어나온 후보 한 명이 이 앞니 이거 나도 나도 앞니다. 그럼 뭐 이게 누구 표로 인정할 거냐. 그러니까 이게 모호할 수 있는 거예요.
아, 약간 주관적일 수도 있겠네요, 진짜.
기준이 있을 수 있어요.
어.
투표용지도 유리구슬도 없이 선거를 치르는 나라가 있다면 그렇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아, 이제 좀 믿어볼게요. 예, 있을 것 같아.
예, 바로 인도, 브라질, 베네수엘라 같은 나라들이죠. 전자투표로 투표용지가 뭐 딱 없는 것도 있습니다.
인도는 전자투표를 해야 될 것만 같아요. 왜냐하면 인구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어떻게 다 합니까?
그렇습니다. 인도의 연방 단위 선거는 유권자가 무려 구억 명입니다. 억대 인구를 <laughs> 자랑하는 인도에서는 전자투표로 빠른 개표 시간을 또 자랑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인도 전자투표기에는 버튼을 눌러서 투표를 할 수 있는데 마지막에 노타가 있습니다.
뭐야?
이분은 누굴까요?
사람이야? 그 뭘 넣, 넣은 거야, 뭐야?
바로 none of the above.
에?
D라고 읽어야 되네. None of the above. 이렇게.
왜냐면 뒤에 모음이 들어왔을 때 the를 the로 읽어줘야 돼요.
영어 엄청 잘난 척한다? <laughs> 정말? 그래서 무슨 뜻인데?
왜냐면 찍을 사람이 없다는 거죠. None of the above. 더 위에 사람이 없다. The above. 더 우월한 사람이 없다.
그럼 기권이네?
None. 아, 그렇죠.
네.
기권표죠. 아.
어.
그런데 말입니다. 갈상 중입니다. 아, 미안합니다. 어쨌든 버튼식 전자투표로 인해 사건이 하나 벌어지는, 손가락에 붕대를 한 남성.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때는 이천십구 년 인도 총선이었습니다. 투표를 마친 한 남성이 자신의 손가락을 싹둑 잘라버립니다. 아호, 이게 무슨 소리입니까?
왜?
스물다섯 살의 달리트 출신 파완 쿠마르가 이 사건의 주인공인데 실수로 지지하지 않는 정당 후보를 찍게 된 겁니다.
왜?
이게 잘못 눌러가지고. 전자투표를 시행하는 인도는 전자투표기 화면 후보 이름 옆에 연꽃, 손바닥 등의 정당을 상징하는 이 문양이 뜨는데요.
근데, 근데 이게 그림을 헷갈렸나, 그럼?
그렇습니다.
<gasps> 어머, 속상해라.
이 청년은 문양을 헷갈리고 만 것이죠. 그런 에스엔에스 영상에서 나는 코끼리를 찍고 싶었는데 문양이 너무 많아서 헷갈렸다라며 실수로 연꽃에 투표하고 말았다고 말했습니다. 인도에서는 이 정당의 상징 문양이 너무너무 다양해서 이렇게 헷갈리는 유권자들이 종종종 나오는데요.
음.
정당이 너무 많아서 치약, 칫솔 같은 생필품도 상징 기호로 등장한다고 합니다. 예.
근데 이것도 진짜 어, 사람이 이렇게 꾹꾹 누르는 거라 잘 보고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은 투표용지의 별별 세계를 알아봤습니다. 참 재밌어요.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던 지구촌 선거 정보 가득 들고 다시 찾아옵니다.
별별 선거 랭킹 up and down!
Up and down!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마세요.
안녕!
안녕!